안녕하세요. 마인드성형외과 이강우입니다. 오늘은 긴 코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떤 전략으로 수정하면 좋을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코가 길면 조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좀 남성스러운 느낌이 들고 원래 잘 갖고 있는 나이보다 훨씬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짧은 듯 하지만 또 너무 길지 않은, 그게 콧 날개에서 약간 위쪽 경계에 그 포인트가 있는 그런 라인들이 보통 적절한 목표 지점이라고 할 수 있고, 또 그걸 넘어서게 되면 조금 더 화려해지지만 그걸 한참 넘어서게 되면 이제 들창코가 되는 겁니다. 거기까지는 가지 않고 그 정도에서 머무르는 정도. 하지만 이게 또 수술 받으시는 분마다 목표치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상담을 통해서 계속, 계속 조율하는 게 되게 중요한 과정이라고 봐요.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애매한 영역이거든요. 왜 긴 코인가 생각을 해보면 비중격 자체가 되게 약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비중격이라는 연골 자체가 코를 떠받치고 있는 이 연골인데 실제로 들어가서 이제 비중격을 채취해 보면 굉장히 얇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가 길구나라고 사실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이제 그 구조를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게 보통은 이제 기증늑연골이나 아니면 자가늑연골을 사용하면 이거를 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서 이거를 떠받치면, 그러면 코가 이제 그 구조대로 이제 유지가 되면서 우리가 우리 목표하는 그 지점의 라인으로 딱 만들었을 때 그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째는 이제 재료입니다. 어떤 재료를 잘 쓸 것이냐. 이게 비중격만으로 되면 제일 좋은데 실제로 코가 긴 분들은 들어가 보면 비중격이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가 그 비중격만으로 딱 덧댔을 때는 이게 약해서 다시 무너질 수 있는 거죠. 저는 항상 그게 좀 걱정스럽고 좀 불안해요. 그래서 항상 그럴 때를 대비해서 뭔가 이제 기증늑을 쓰던지 아니면 자가늑을 쓸 플랜을 갖고 있어야지 이게 잘 유지된다고 봅니다. 근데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도 제가 볼 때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수술을 하고 나서 엄청 크게 웃거나 엄청 막 입을 크게 벌리거나 그럴수록 이게 퍼지면서 이게 내려오니까 유지가 안 될 거 아니에요. 비중격을 쓰고 자가늑을 쓰고 기증늑 써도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두 달 동안은 제가 제발 이렇게 웃자, 이렇게 웃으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어, 약속할 수 있고, 그거를 잘 지킬 때 결과들이 굉장히 이제 좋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형지식 캐치, 마인드 캐치. 지금까지 긴 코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긴 코는 아까 말했지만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좀 여성인 경우에는 남성스러워 보이게 하고, 어떤 경우는 정말 길어요. 그러니까 거의 입술에 닿을 정도로 내려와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적절하게 짧아질수록 굉장히 산뜻하게 이미지가 바뀌기 때문에 그러한 목표를 갖고 적절하게 수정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언제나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성형외과 이강우였고요. 다음번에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